그리고 야, 왜 달라붙지? 이런 개수대가 없는 이제 오지나 노지 왔을 때 설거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티슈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기름진 음식 같은 건 일단은 설거지하기 전에 음식물을 남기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이렇게 좀 전에도 밥을 먹고 그냥 거의 잔반 처리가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다 밥을 먹은 상태고, 그리고 이제 이런 기름진 음식을 좀 했을 때는 약간 좀 닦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할게요. 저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방법은 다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물을 살짝 이렇게 살짝만 넣고, 그리고 약간 따뜻하게 데피고, 데피는 동안에 이제 숟가락하고 젓가락 같은 거는 가장 편한 게 물티슈죠. 이렇게 물티슈로 한 번씩 깨끗하게 다 닦고, 이렇게 묻어나오는 게 없어 자기의 숟가락 젓가락 확인하시고 다시 이제 먹는다고 보시면 되고, 이런 가위 같은 찌든 이렇게 기름진 게 많이 묻어 있을 때는 같이 더운 물로 같이 좀 끓여 주시는 게 낫겠죠.
이렇게 좀
원래 밥을 먹고 바로 닦아야지 되는데 지금 이렇게 밥풀이 묻어 가지고 이런 건 닦기가 힘들어. 이런 것들은 같이 좀 물로 좀 데펴주는 게 낫겠죠. 네. 물티슈로 한번 닦고 두 번만 닦으면 거의 깨끗하게 다 닦아진다고 보시면 돼요. 이건 아까 음료수를 먹었던 건데 음료수도 한번 이렇게 닦고 다시 깨끗한 물티슈로 마지막으로 한번 더 닦고, 이런 거는 아까 썼던 물티슈로 먼저 한번 닦고, 그 다음에 깨끗한 물티슈로 쓰레기도 최대한 이제 안 나오게 하는 게 중요하니까 이렇게 닦으면 되고요. 그러면 이제 이 가위하고 젓가락까지는 다 닦은 거고, 그 안에 여기 숟가락에 좀 묻었던 거 마저 닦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
아니, 저건 쏘는 법이야.
응? 쏘는 벌? 자, 이제 숟가락도 마지막으로 이제 깨끗한 물티슈로 닦고요. 그 다음에 이 물티슈 아까 썼던 거는 다시 재활용할 건데, 여기 이 후라이팬 같은 경우 이런 것도 바로 물로 닦는 것보다 한번 물기를 한 이 정도만 이렇게 해갖고 살짝 데펴주면 닦기가 훨씬 수월해요. 이렇게 하고 이제 불을 켜고, 자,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까 기름진 햄 같은 거 구웠던 후라이팬인데 이제 밑에 다 달라붙었던 게 다 떨어진 상태고요. 그리고 이런 물기가 있는 거는 이거는 이렇게 쭉 이렇게 해갖고 한번 쫙 마셔요. 이렇게 쭉 마시면은 안 되겠죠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냐? 보통 이제 페트병 <laughs> 먹는지 알았어?
아니.
이렇게 페트병에다가 이제 파워헤드 병이 가장 편한데 지금 이제 파워헤드가 없으니까 이런 페트병에 이렇게 쭉 음식물, 국물은 따라주는 거예요.
이렇게 쭉. 보통 이렇게 1.5리터 병이면 이거 하는 동안 이제 후라이팬에 아까 물 좀 부어놨던 게 끓고 있는데 이것도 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닦아주면 어느 정도는 다 닦여요.
끓는다.
다시 또 여기다가 다른 뭐 볶음 요리 같은 걸 또 하면 되니까 뭐 깨끗하게 뭐 퐁퐁으로 설거지 하는 정도 아니니까 뭐 이 정도만 설거지를 해줘도 다음번 요리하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. 물을 조금만 부을수록 그 다음에 금방금방 다 증발이 되니까 이제 불을 끄고, 자, 이거 이제 식을 동안에 아까 이 후라이팬을 마저 닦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이런 물티슈 썼던 걸로 이제 다시 재활용을 할 건데 이런 식으로 싹 닦아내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런 건더기는 같이 쭉 이렇게 해서 쓰레기를 같이 여기다 담아 놓으시고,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제 후라이팬까지 깨끗하게 다 닦였고요. 그리고 후라이팬도 다 닦였고, 그 다음에 아까 이 나무 주걱에 있는 거 아까 밥을 볶았던 건데 이렇게 밥알이 좀 이제 붙어 있었던 거라 닦고, 이 휴지는 다시 아까 요거 여기다 이렇게 좀 담가 놓으시고 다시 깨끗한 물티슈로 쭉 닦아내면 됐고, 그리고 이제 이거
뜨거. 역시.
얘는 이제 조금 아까 이런 물티슈 다시 좀 재활용해야 돼요. 같이 물기를 같이 좀 덜어내야 되니까 썼던 물티슈, 그리고 휴지, 냅킨 있으면 이런 키친타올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.
이 휴지를.
키친타올로 이렇게 싹 닦아내면 설거지가 다 되는 거예요. 닦을 때는 불을 좀 전에 꺼갖고 살짝 좀 뜨거우니까 좀 조심하시고, 이렇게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물티슈로 싹 닦으면 되죠. 자, 그러면은 이제 크리넥스, 이게 키친타올로 싹 닦아내면 이 정도 약간 좀 음식물 남는 거는 상관없어요. 이렇게 다 설거지가 이렇게 끝났고, 그리고 아까 국물 좀 이렇게 남은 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는 국물 같은 종류는 여기다가 다 버리시면 되고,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음식물은 항상 이제 남기지 않을 정도까지 적당한 양으로 음식을 해서 이제 먹으면은 설거지랑 이제 음식물 쓰레기도 많이 안 나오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설거지 오지나 노지 왔을 때 설거지 하는 방법 보여드렸고요. 이렇게 해갖고 이따가 다시 또 저녁 식사는 이걸로 이용해서 다시 먹을 거고, 자, 이상 오지 노지 왔을 때 이제 설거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